테슬라는 그냥 다른 거 생각 안 하고 전기차만 딱 잘 만들면 되는데 다른 업체들은 그렇지가 않은 거죠. 전기차도 잘 만들면서 내연기관 차량도 잘 만들어서 잘 팔아야 되는 거예요. 레거시 차량 업체들은 지금 선택의 기로에 서 있어요. 파괴적 혁신을 하거나 아니면 천천히 망하거나 이 둘 중에 하나의 길이겠죠. 반갑습니다. 한주주입니다. 제가 이번 한 주 동안에 테슬라 관련 이야기를 집중적으로 해드렸는데요. 이게 마지막 편이 될 것 같습니다. 테슬라에 대한 미래를 주로 긍정적인 측면에서 바라봤는데 한편으로는 이런 의문이 드실지도 몰라요. 아니, 기존 자동차 회사들은 뭐 가만히 있겠나? 테슬라 차량이 현재 뭐 도로 위에서 그렇게 많이 보이는 것 같지도 않던데 아직 위협적인 수준은 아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기존 차량 업체들이 가지고 있는 파이가 일단 되게 크니까요. 근데 기존 차량 업체는 전기차에 너도나도 뛰어들고 있는 분위기이기는 한데 어려움이 적지 않이 보입니다. 그래서 그 어려움이 어떤 게 있는지 제가 네 가지로 정리를 해가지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기존 협력업체들과의 관계에서 오는 문제예요. 테슬라 통합 전자제어 플랫폼에서는 모든 기능을 중앙에서 제어를 하는데요. 이게 ECU 단 3개로 심플하게 차량 전체를 컨트롤하는 방식이에요. 근데 이 정도의 혁신이 기존 차량 업체들에게서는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레거시 차량 업체들은 기존의 부품 업체들과 그리고 개발 업체들과의 관계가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걸림돌이 되거든요. 시스템을 완전히 뒤집기 위해서는 지금까지 우리 성장을 도와줬었던 그런 부품 업체들이나 협력 업체들이나 이런 것들과의 관계를 뚝 끊어내야 되는데요. 기존의 공급망을 완전히 혁신해야 되는 이런 것들이 어떻게 그렇게 쉽지는 않을 거예요. 기존 차량 회사들이 그동안 경쟁력을 누릴 수 있도록 도움을 줬던 그런 체계가 있는데 이런 것들이 오히려 앞으로의 성장을 좀 방해할 거다라고 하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과거의 유산들 때문에 새로운 플랫폼으로 빠르게 전환을 하는 게 현실적으로 되게 어려운 거예요. 이걸 우리는 레거시 코스트라고 부르는데요. 과거 유산의 비용이다 라고 하는 뜻이고요. 이건 혁신의 방해가 되는 기존의 조직이나 기업 문화를 뜻합니다. 기존의 것을 바꾸는데 비용이 너무 크게 들고요. 그리고 이런 혁신 때문에 피해를 입는 사람들의 저항이 있을 수 있어요. 일종의 러다이트 운동 같은 게 다시 일어날 수가 있을 건데, 러다이트 운동은요, 산업혁명 시기에 일어났었던 기계 파괴 운동이에요. 기계를 도입을 하면서 이 공장 노동자들이 일자리를 대거 잃게 됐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기계를 막 파괴를 했었던 그런 사건입니다. 이게 지금 사회에서 다시 재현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되게 커요. 그래도 기존 업체들은 이런 위험을 다 감수를 하고 혁신을 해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기존 업체들은 생사의 기로에 서 있거든요. 레거시 차량 업체들은 아마 CEO 주도 하에서 빠른 혁신을 만들어서 이렇게 앞으로 나가는데 총력을 기울일 거예요. 정신을 바짝 차리고, 그리고 기존 부품 업체들과 뭐 협력 업체들과 이런 관계들 뭐 다 끊어내고 새 출발을 해서 모든 것들을 싹 다 뜯어 고치려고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렇게 추진을 하더라도 문제가 또 있습니다. 뭐냐 하면 테슬라가 이미 너무 멀리 가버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테슬라 소프트웨어의 핵심 경쟁력이다라고 하는 게 통합전자제어 플랫폼 이건데 기존 차량 업체들에 비해서 한 6년 이상 앞서 있다고 해요. 기존 업체들이 따라오는 그 시간 동안에 또 테슬라가 그 핵심적인 브레인들이 놀고 있지 않겠죠. 더 빠른 속도로 발전을 해 나갈 거예요. 기존 차량 업체들이 무너지리라고 속단을 하기는 어려운데 근데 현실적으로 봤을 때 따라잡는 게 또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기존 차량 업체들은 원가 경쟁력 문제에 직면해 있다는 거예요. 테슬라 같은 경우엔 기존 레거시 차량 업체들에 비해서 원가 경쟁력이 굉장히 탁월해요. 테슬라 공장은 전기차만을 위한 플랫폼으로 완전히 구축이 되어 있거든요. 반대로 기존 자동차 업체들은요, 내연기관 차량 중심으로 이 공장이 설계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뭐 도요타나 벤츠나 폭스바겐이나 우리가 아는 그런 모든 이런 기존 차량 업체들은요, 전기차 생산을 위한 신규 자금 투입이 엄청나게 필요한 상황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런 엄청난 돈은 어디서 나나요? 기존 차를 팔아서 남는 돈으로 이 전기차 생산에 투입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여기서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요, 전기차 시대가 예상보다 너무 빨리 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연기관 차량이 예전만큼 잘 팔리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건데요. 내연기관 차를 팔아서 남는 돈으로 전기차 개발을 하고 그리고 전기차 공장에 투입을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내연기관 차량이 예전만큼 잘 안 팔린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걸까요? 이런 위기 상황을 기존 차량 업체들이 피해가기는 어려울 거예요. 테슬라는 그냥 다른 거 생각 안 하고 전기차만 딱 잘 만들면 되는데 다른 업체들은 그렇지가 않은 거죠. 전기차도 잘 만들면서 내연기관 차량도 잘 만들어서 잘 팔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내연기관 차를 더 이렇게 잘 팔릴 수 있게 밀어야지 그 돈으로 전기차를 더 잘할 수 있는 이런 좀 아이러니한 상황이 되어가고 있는 겁니다. 기존 차량 업체들은 전기차를 지금 열심히 만들고 있는데 이것만 팔아가지고는 먹고 살 만한 돈이 안 돼요. 그리고 세 번째는 기존 차량 업체들은 독자적인 생태계 구축이 거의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기존 차량 업체들이 타 업체들과의 협력의 생태계가 굉장히 잘 갖춰져 있어가지고 독자적으로 모빌리티 생태계를 구축하는 게 어렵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차량 업체들이 대부분 이 생산 oriented 된 공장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소프트웨어 기술력이 굉장히 약해요. 전기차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건 뭐 소프트웨어, ECU, AI 반도체 뭐 이런 것들인데 기존 차량 업체들은 그런 이제 소프트웨어 파워가 따라올 수 없는 구조로 되어 있다는 거죠. 테슬라의 경우에는 자율주행이나 모빌리티 서비스 이런 핵심적인 소프트웨어를 자체적으로 개발을 해서 가는데 기존 자동차 업체들은 그렇게 못하고 또 다른 생태계를 만들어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반도체 설계 회사들과 차량 업체들과 협업을, 콜라보를 하고 있는 경우가 이제 많이 있는데요.
기존 자동차 회사들은 자신들의 생태계 안에서 이 모든 것들을 속도감 있게 진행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테슬라에 비해서 조금 더 이런 관계가 복잡해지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인력 문제, 즉 노조 문제가 있습니다. 이 문제는 다른 나라보다 한국의 자동차 업체에 특히 심각한 문제예요. 자동차는 조립 공정에 있어서 이게 인력 의존도가 되게 높거든요. 생산 라인에서 어느 한 부분이 파업을 하면 전체 라인이 타격을 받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국내 자동차 노조 같은 경우에는 매년 파업하는 것 같은데 올해도 여지없이 파업을 해서라도 요구를 쟁취하겠다, 뭐 이런 분위기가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전기차 시장은 글로벌 플레이어들의 각축장이 되었는데 노사관계 때문에 이렇게 발목을 잡혀서 어려움을 겪는 국내 자동차 기업이 딱 눈에 들어오죠. 만약 이런 식으로 계속 가게 되면 전기차 경쟁에서 우리나라 업체들이 좀 밀려날 우려가 있어요. 그러면 차량 업체들의 수익성이 되게 악화될 수가 있을 거고요. 오히려 국내 실업 문제가 더 커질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요. 실제로 그렇게 하다가 굉장히 힘들어졌던 기업이 있어요. 과거 사례인데요. 제너럴 모터스, 그러니까 GM이 여기가 2000년대 초반에 노조 문제가 심각했어요. 노조들이 들고 일어나가지고 임금 협상으로 막 사측이랑 싸우다가 결국 사측이 노조 쪽으로 손을 들어줬거든요. 근데 그 이후에 서브프라임 위기가 터졌어요. 그래서 그 임금 인상이 후폭풍이 되어가지고 한국이나 일본 자동차 업체들에 비해서 GM이 되게 많이 밀려났어요. 그래서 GM에서 그때 대량 실직이 발생했었고요. 근데 그 GM에서의 문제가 한국에서 저는 다시 또 재현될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걱정이 좀 듭니다. 설계나 생산혁신이나 뭐 이런 데 힘을 다 쏟아 부어도 부족할 시간인데 내부적인 갈등 때문에 이게 발목이 잡히고 있는 시기여가지고 좀 걱정이 되는 거죠. 아주 객관적으로만 보면 현기차는 생산 인력을 조금 줄이고 연구개발이나 뭐 AI 엔지니어 등 이런 고급 인력들을 늘리면서 공장의 효율성을 도모하는 식으로 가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부터는 이게 조금 정치적인 이슈가 되는 거라서 제가 더 이상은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테슬라 주주라서 테슬라의 행보를 응원을 하는데 한편으로는 한국의 이런 자동차 업체의 미래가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저는 이런 상황 속에서 한국의 차량 업체들 뿐만 아니라 세계의 다른 차량 업체들도 제각기 갈 길을 잘 모색을 해 나가리라고 생각하고 믿고 있습니다. 다만 자동차 이 글로벌 플레이어가 재편될 수는 있겠다라고 하는 생각은 강하게 들고요. 테슬라로 인해서 인류의 화석연료 의존도가 지금 낮아지고 있고, 그리고 사용자 측면에서 이런 편의성도 되게 높아지고 있잖아요. 이런 이로운 측면에 집중을 해서 저는 테슬라의 행보를 응원을 할 예정입니다. 레거시 차량 업체들은 지금 선택의 기로에 서 있어요. 파괴적 혁신을 하거나 아니면 천천히 망하거나 이 둘 중에 하나의 길이겠죠. 제가 앞서 레거시 차량 업체의 4가지 문제를 지적을 했는데요. 이거 말고도 현실에서는 더 큰 혁신의 장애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어려운 환경 속에서 어느 업체가 과연 혁신을 이루어낼지 그걸 좀 지켜보는 것들이 재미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주주님들 편안한 밤 되세요.